대한민국 오토바이 시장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엔진 소리로 가득하던 전시장이 지금은 조용합니다. 딜러들은 재고를 처리하지 못해 고군분투하고 있고 혼다, 야마하, 대림 같은 대형 브랜드들조차 생존을 위해 가격을 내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국 오토바이 시장이 급격하게 냉각되고 있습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배달 수요와 여가용 라이더 덕분에 중형 오토바이와 스쿠터 판매가 상승세였지만 2025년 말 들어 그 흐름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서울, 인천, 부산의 전시장마다 팔리지 않은 오토바이들로 가득 차 있고 그 수치는 충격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급격한 하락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세 가지 이유입니다. 경제적 압박, 공급 과잉, 그리고 라이프스타일의 변화입니다. 첫째, 경제적 부담입니다. 유류비는 안정되었지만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 같은 일상적인 지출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오토바이를 꿈꾸던 젊은 세대들은 이제 구매 대신 공유 모빌리티나 전동 킥보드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둘째, 공급 과잉입니다. 수입사와 국내 브랜드들은 팬데믹 이후 수요가 계속될 것이라 예상했지만 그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2024년형, 심지어 2023년형 모델들까지 창고에 쌓여 있으며 구매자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셋째, 라이프스타일 변화입니다. 안전 규제가 강화되고 도심 내 오토바이 통행 제한이 늘어나면서 라이딩의 즐거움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봅시다. 스쿠터 부문에서는 혼다 PCX 160과 야마하 NMAX가 2024년 초까지는 베스트셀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최대 80만원까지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2주 만에 팔리던 모델이 이제는 두 달이 지나도 남아있습니다. 중형 스포츠 바이크인 카와사키 Z400, 야마하 MT-03 역시 인기가 식었습니다. 한때 이런 모델에 열광하던 젊은 소비자들은 이제 전기차나 소형 전기차인 현대 캐스퍼 EV를 위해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서는 BMW R nineT, 할리데이비슨 나이트스터 같은 오토바이가 여전히 매력적이지만 실제로 구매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금융금리는 높고 유지비 부담은 커졌습니다.
이제 진짜 긴장이 시작됩니다. 바로 가격 전쟁입니다. 수입사들은 대규모 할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사면 내년부터 할부 시작 같은 파격적인 조건이나 6개월 무료 보험 혜택까지 등장했습니다. 국산 브랜드인 대림과 효성도 저금리 할부, 사은품 증정 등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헬멧, 자켓, 무상정비 쿠폰까지 끼워 팔며 재고를 털어내려 하지만 놀랍게도 판매량은 여전히 하락 중입니다. 소비자들은 다음 달엔 더 싸지 않을까 라며 지갑을 닫고 있습니다. 업계 통계에 따르면 2025년 11월 기준 한국의 오토바이 신규 등록 대수는 전년 대비 약 18% 감소, 재고는 25% 이상 증가했습니다. 경기와 부산 지역 딜러들은 이렇게 많은 신차가 팔리지 않고 쌓인 적은 처음이라고 말합니다. 일부 수입사는 아예 새 물량의 입고를 미루고 있습니다. 창고 비용이 감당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안타까운 점은 지금 판매되지 못하는 오토바이들이 정말 잘 만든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브랜드들은 LED 라이트, 블루투스 계기판, ABS, 스마트폰 연동 등 기술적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습니다. 하지만 혁신만으로는 식어버린 시장의 열정을 되살리기 어렵습니다. 소비자들은 왜 지금 사야 하지? 다음 달이 더 쌀 수도 있는데 라며 고민합니다. 계속 보기 전에 잠깐! 오토바이 관련 소식과 리뷰를 좋아하신다면 Auto Master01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최신 오토바이 뉴스와 리뷰를 전해드립니다. 이제 업계의 코끼리를 이야기해봅시다. 전기 오토바이입니다. 시장을 구할 구세주로 기대를 모았던 모델들, 예를 들어 슈퍼소코 TC맥스, 킴코 아이온X 등이 주목받았지만 배터리 주행거리와 높은 가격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한국 라이더들은 퍼포먼스와 엔진 사운드를 중시하지만 전기 오토바이는 아직 그 감성을 완벽히 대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2026년쯤이면 보조금 확대와 배터리 기술의 발전으로 반전이 가능하다고 전망합니다. 오랜 시간 오토바이를 사랑해온 사람들에게 지금의 현실은 참으로 씁쓸합니다. 수십 년간 열정으로 매장을 운영해온 사장님들은 텅 빈 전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한때 손이 모자랄 정도로 바빴던 정비사들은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북적이던 라이더 모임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남아 있습니다. 모든 시장에는 침체와 회복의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번 위기는 한국 오토바이 산업이 다시 성장하기 위한 리셋 버튼일지도 모릅니다.
제조사들은 스마트한 가격 전략, 유연한 금융 시스템, 그리고 강화된 애프터 서비스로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신차 발표는 잠시 줄어들겠지만 곧 더 강하고 현명한 부활이 찾아올 것입니다. 결국 이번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한국 오토바이 시장은 지금 수년 만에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끝은 아닙니다. 라이딩에 대한 열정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단지 다시 불붙을 불씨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죠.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에 출시될 신형 모델 중 어떤 오토바이가 이 불씨를 다시 살릴지, 어떤 모델이 주목할 만한지 깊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Auto Master01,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 운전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